고 안산. 오늘은 제가 그동안 많이 기다려왔던 이제 창원 경남 원정인데요. 오늘만 이제 경남 원정 가면 제가 올 시즌 K리그 투 이제 보면서 처음으로 올 시즌 모든 경기장을 다 가보는데 이제 그거를 이제 오늘 이렇게 달성하면서 되게 기쁠 것 같고, 또한 이제 경남 원정을 이제 한 오월달인가 그때부터 계속 이제 그때 이제 창원님 이제 알게 되면서부터 계속 이제 간다고 했는데, 저희가 칠월 때 경남 원정에 있었는데 그때 일요일 저녁 게임이어서 못 가가지고 되게 아쉬웠는데, 그래가지고 이번에 이렇게 갈 수 있어서 너무 좋고, 또한 저희가 저번 경기 김천한테 칠 대 삼을 깨지면서 지금 많이 힘든 상태여서 반드시 오늘 이제 먼 또 전남 원정이어서 장거리 원정인 만큼 꼭 가서 이겼으면 좋겠고, 경남까지 약 거의 다섯 시간 정도 걸릴 것 같은데 왕복이면 열 시간인데 열 시간을 투자해서 지고 오는 건 진짜 싫고, 그래서 이번에는 제가 가는 만큼 꼭 경남 원정에서 좋은 기억 갖고 왔으면 좋겠습니다. 그럼 경남 원정 가시죠. 드디어 창원님 영상으로만 보던 경남 오게 되는데 지금 경기가 시작했겠네요. 한 시 삼십이 분인데 빨리 하고 경기장을 가야 될 것 같아요. 어, 창원님 영상에서만 보던 거, 보던 곳이어서 되게 신기하네요. 급해 급해. 원정석 원정석 멀다. 티켓은 이렇게 생겼습니다. 들어오자마자 역습 없냐 어떡해. 와, 가깝다. 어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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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야, 너무한 거 아니야? <laughs> 들어오자마자? 형 중간 얘기 한번 조심해야 돼요. 아니 걸개 잡았죠? 뭐야 이게! 반대요 반대요 반대요.
아우 바쁘다 바빠 씨. 아얘 뭐야 얘 오자마자 엉망이야 씨.
전반전 추가 시간 육 분입니다. 전반전 추가 시간 육 분입니다. 경남에프씨와 안산그리너스 여러분 투혼의 모습을 보여주는 선수들을 위해서 응원의 박수를 부탁드리겠습니다.
경남 빅권역 일 위를 달성을 했고요.
네, 지금 경남이랑의 원정 지금 너무 급하게 왔는데 아 그래도 할 거 해야죠.
오늘 여러분께서 감사 인사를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
지금 전반전 끝난 리뷰를 해보자면은 지금 일단 스코어는 일 대 일로 비기면서 끝났고 글레이손 선제골 제가 거의 오자마자 먹혔는데 근데 이제 좀 지나서 이제 응원 본격적으로 시작할 때 임주태 선수의 만회골이 터지면서 끝났는데 솔직히 지금 <laughs> 좀 막 급한 마음으로 와서 솔직히 좀 말도 약간 급해진 것 같은데 오늘 경기력은 차분하게 해서 승리 챙겨갔으면 좋겠고 생각보다 여기 창원 축구센터가 되게 아담하면서 시야도 좋은 것 같고 제가 또 워낙 창원염 영상에서 많이 본 곳이어서 좀 익숙하기도 하고 여기서 저는 이제 후반에 이제 본격적으로 전반에 솔직히 좀 대충한 느낌이 있어서 후반에 이제 본격적으로 달려서 승리 랄랄라 부르고 갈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.
수고했다고 축하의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. 선수단 인사! 퇴장하시겠습니다. 앞으로도 우리 선수들의 꿈과 희망, 열정을 많이들 응원해 주시기 바랍니다. 이 친구들이 또 우리 경남에프씨 빛낼 꿈나무들입니다. 다시 한번 팬 여러분 사랑의 박수 부탁드릴게요. 이어서 경남에프씨의 승... 팬 여러분 다 함께 자리에 일어나셔서 함께 해주시죠. 우리의 승리를 위해서 음악에 맞춰서 박수!
그럼 저는 이제 좀 휴식하다가 후반으로 돌아오겠습니다.
여러분들의 목소리 예물들
야, 시내버스 타고 여기까지 달려왔는데 진짜 이대로 지면 진짜 너무 억울할 것 같은데.
제가 전남 가서 그 기분이었잖아요. <laughs>
어.
댄스 캠에 참여해주신 분에게는 로보랜드 자유 이용권입니다. 자, 준비해 주시고요. 동시다발적으로 출발할 거고요.
오반장 가보자. 오반장. 장유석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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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김경준! 김경준! 김경준!
경남에프씨 선수
고등이
기고
나의 안산 그리너스!
나간 거지? 신나, 신나는 분위기가 아니야.
아, 아.
장...
오!
조삼준.
그리너스 알레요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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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리너스 알레요! 골 들어갈 것 같은데? 약간 세, 느낌이 쎄한데? 윤주태 이거 넣으면은 시즌 팔 호 골이자 멀티골 오늘. 아! 이리와! 어디가 어디가! 이리와!
야, 일로와! 윤주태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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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!
경남에프씨 선수 교체했습니다. 나오는 선수 십구 번 서현진, 들어가는 선수 경남의 김기훈 이십육 번 이민혁.
랄랄라! 아! 윤주태 멀티골! 아, 원정 와서 얼마만 이기고 있냐.
뭐야, 겁나 잘생겼는데?
이 대 일로 이기는 중. 야, 왜 이렇게 쫄리냐, 경기. 아, 다 뭐야, 이거 다 뭐야, 에이. 오늘 총 관중수는 삼천구백십사 명. 김범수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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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강준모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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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태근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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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김대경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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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! 졸라 잘해. 정재민! 정재민! 정재민!
정재민.
박준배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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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방향 맞았네, 아.
후반전 추가 시간 육 분입니다. 후반전 추가 시간 육 분입니다.
하겠습니다. 오늘 승리를 거머쥔 우리 선수단을 위해서 아낌없는 박수와 함성을 부탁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
아, 저기 신난 경남이랑 저는 이제 아, 경, 그래도 할 거 해야죠. 제가 할 거. 경기 플리뷰를 해보겠습니다. 아, 오늘은 저희가 솔직히 이길 거라고 약간 기대를 했는데 결국 이제 세, 세 골을 더 먹으면서 이제 경기를 졌고 지금 글레이손, 이양기, 이준재, 송홍민 선수한테 먹혔고 저희는 윤주태 선수가 멀티골을 넣었는데 아, 윤주태 선수가 지금 시즌 팔 호 골 달성해서 너무 좋긴 한데 아, 좀, 좀 아쉬워요 진짜. 저희가 못, 못 이길 경기가 아니었는데 이렇게 지고, 지니까 좀 허전함이 많이 들고 또 올해 이제 마지막 장거리 원정이었는데 여기까지 와서 못, 이, 못 이긴 게 아, 좀 진짜 열받는데 그래도 저 이제 다음 경기 홈 경기 안양전 마지막 홈 경기 남았고 또 저희 성남 원정 남아있으니까 남은 두 경기 꼭 잘 준비해서 시즌 잘 끝냈으면 좋겠습니다. 여기서 끝냈습니다. 오늘은 여기서 끝! 근데 사실 창원님이랑 경남 팬분들이랑 좀 인사하고 갈 거여서 일단 여기서 끝!
영보이 오늘 그래도 여기까지 와줬는데 고맙고 사실 이 대 일로 역전 당했을 때 전 질 줄 알- 저게 지, 지는 줄 알았습니다.
아, 아 윤주태 심장에 비술 꽂던데요.
<laughs> 어쨌든 우리 영보이 오늘 볼 수 있어가지고 어, 너무 좋았고 일단 뭐 영보이도 이제 선수님 보고 저희도 이제 카니발 끝나는 대로 뭐 보도록 하겠습니다.
네. 아, 네. 끝나네요. 다시 한번 갈게요.
음.
수고하셨습니다밖에 못했지만 선수들에게 힘을 실어주고 왔고. <laughs>
Young boy. 아, 이제 영, 영보이 유튜브 약 박제된다 이제.
아. 안녕하세요.
좋았어.
아, 예.
좋았어. 죄송하지만 좋았습니다.
가는 거야. 아, 우리 영보이.
야, 덤벼! 거꾸로 덤벼! <laughs> 거꾸로 덤벼!
와.
하나, 잠시만요. 영보이, 영보이. 아, 와, 나 근데 진짜 연예인 보는 것 같아. 어떡해. 아까 아까 아까
쳤어요.
아, 아까 걸 걸개 거꾸로 걸었잖아요.
팀한테 시위하던데 걸기를 거꾸로 걸던데.
아, 처음에 저 잘못 걸었어요.
아니 나는 시위하는 줄 알았지.
어, 뭐야?
아,
아,
아, 조작 조작 안 돼. 조작 방송, 조작 방송이다.
잠시만. 영보이한테 드리겠습니다.
감사합니다. 감사합니다.
어?
와.
영보이 안녕.
알겠습니다. 아,
영보이, 영보이,
플레이오프 가시면 원정 갈게요.
아, 좋아 좋아. 역시 우리 경기지부야.
어. 침착맨, 김인성, 영보이 let's go.
너무 큰 환영도 해주시고 이제 와 역대급으로 축구장에서 저희 홈에서도 이 정도로 <laughs> 이제 막 환호를 못 받았는데 그래도 오늘 경기 져서 좀 아쉽지만 창호님이랑 이게 아부분들 이제 아부분들이랑 같이 이렇게 함께 인사할 수 있어서 좋았고 안산 돌아가겠습니다. 진짜 끝. 안녕.